메르세데스-벤츠코리아 대표 디미트리스 실라키스는 독립 신설된 세일즈 부문 총괄에 기존 네트워크 앤드 트레이닝 아카데미 부문 총괄을 맡았던 이상국 부사장을 선임했다고 7일 밝혔다. 이상국 부사장은 지난 2014년 네트워크 개발부 상무와 2016년 네트워크 앤드 트레이닝 아카데미 총괄 부사장을 역임하는 동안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 네트워크 확장을 견인했으며 디지털 전시장 등 네트워크 다양화를 통해 고객 만족 제고에 기여한 바 있다. 이 부사장은 또 독일식 일-학습병행 시스템 아우스빌둥 도입과 미래 인재 양성에 힘쓰며 트레이닝 아카데미를 성공적으로 이끄는 등 20여 년 이상 세일즈 분야에서 다양한 성과를 거둔 세일즈 전문가로 평가받는다. 벤츠코리아는 이와 함께 네트워크 앤드 트레이닝 아카데미 총괄에는 조명아 전 인사부 상무를 승진 발령했다. 조 부사장은 지난 2013년부터 메르세데스-벤츠 인사부 상무를 맡아 기업 문화 개선 및 조직 변화를 비롯한 인적 자본 관리와 개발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왔다. 또 20여 년간 다국적 기업에서 인사를 포함한 다양한 역량을 발휘했다. 벤츠코리아 집행위원회 최초의 여성 부사장에 속한다. 한편 실라키스 메르세데스-벤츠코리아 대표는 각 부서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고자 조직을 새롭게 개편하고 이에 적합한 인사이동을 단행하게 됐다며 내부 변화와 혁신을 통해 올해도 최상의 제품과 서비스로 고객 만족을 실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했다.
Earth from a bird's eye view.